친구들 안녕. 서... <laughs> 오늘은 파자마 파티 하는 유형을 찍어볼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정말 정말 오랜만에 션티비도 또 나왔습니다. 오늘은 파자마 파티 유형을 하, 파자마 파티 유형을 해볼 건데요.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아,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.
그럼 고고! 음, 파자마, 파자마.
하지마.
야, 너 이제 왔냐?
미안해, so sorry. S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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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야, 그건 무슨 이상한 춤이냐? 아, 안 돼. 아, 넌 너무. 야, 내가 오늘 준비한 게 있는데 일로 와봐.
왜?
눈을 감고 나한테 와봐.
응. 응.
눈을 감고.
무슨 소리야?
하나, 눈 떠. 하나, 둘, 셋.
아, 뭐야?
몰래카메라 성공!
이렇게 하면 아, 진짜. 아, 그만하라고.
헤이, 헤이.
자!
알았어. 우리 그럼.
야, 왜 이렇게 미끄러워? 왜 이렇게 미끄러워? 오! 아, 왜 그래?
야, 너 왜 이렇게 잘 넘어지냐?
아.
야, 얘들아, 일로 와봐. 뭐니 뭐니 해도
뭐?
파자마 파티는 베개 준비해! 베개 싸움이지! 와! 우와!
야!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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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! 잘 자라.
아, 왜?
야, 모여봐. 야, 모여보라니까.
쏘리.
야, 파자마 파티 때는 무서운 이야기 빠질 수 없지. 자,
좀 이렇게 좀, 좀 내려오고 좀 해라.
아우, 알겠어.
이불 좀 가져와고.
어느 꼬마가 숲속에서 늑대를 발견했어.
응. 응.
근데 거기에선 아! 야! 야!
구독, 좋아요 눌러주면 달린다.
구독! 지금 구독, 좋아요 누를 타이밍이에요. 빨리 눌러요. 그래야지 사, 시원시원티비가 지금 일어날 수 있어요. 오늘 어떠셨나요? 조금 짧지만 재밌었던 파자마 파티 유형. 재밌었다면 지금 바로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우리 상상이 여러분들도 코로나 꼭 조심하시고요. 요즘에 코로나가 더 위험해지고 있으니 빨리 우리 마스크 꼭 착용하고 다녀요. 그럼 지금은 구독, 좋아요 누를 타이밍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유형과 재밌는 콘텐츠로 만나요. 그럼 안녕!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